안녕하세요, 유나예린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만든 모짜렐라 치즈 액괴 있잖아요. 제가 그거 너무 쫀득쫀득하고 또 굳긴 하니까 그래서 제가 거기 안에다가 물을 두 번 조금씩 조금씩 섞었더니 되게 좋아졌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 모짜렐라 액괴를 소개할 겁니다. 뭐 저번에도 소개했지만 얘는 좀 달라졌어요. 더 멋져졌어요, 얘가. 봐봐요. 잘 관찰해보시면 되게 지금 잘 퍼지고 있거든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세히 보시면 되게 늘어나죠? 되게 되게 좋아졌어요. 이 액괴가. 탱탱해지고, 그리고 랩도 잘 돼요. 풍선도 잘 되고요. 이제 얘가 이제 제정신이 아니에요. 막 지멋대로 막 풍선 만들고. 풍선 보소. 엄청 크죠? 얘가 그때는 아니었지만 지금은 이제 좀 좋아졌어요. 액괴가 물을 두 번 넣고 되니까 됐다 잘 흘러요. 보여드리죠. 보세요. 이렇게 빨리빨리 하고요. 손에 전혀 묻잖아요. 오, 짱 좋아졌어요. 액괴가 진짜 만능 액괴가 된 거나 마찬가지예요. 마블링도 좋고 풍선도 좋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랩도 짤고 완전 좋은 액괴거든요. 이게 되게 모짜렐라 치즈 액괴. 그래서 제가 이거 만드는 법은 제 유튜브 거기 있잖아요. 그거 강추하고요. 거기에서 완전 그거 <clears throat> 이 됐다 잘 흘러. 아, 끊겼다. 이게 됐다 잘 흘러가지고 진짜 강추할게요. 거기다가 물을 이 정도 깊이씩 한, 이게 이 통이면 이 통이잖아요. 그러면 이 정도에서 한 이 정도, 여기 이 정도 맞춰서 물을 두 번 섞어주세요. 한 번 섞으면 별로 티가 안 나거든요. 두 번 섞으면 진짜 진짜 강추천할게요. 진짜로. 진짜 진짜. 내가 이거 진짜 만능 액괴라니까? 못 믿겠으면 진짜로 진짜 저 거짓말 아닙니다. 아마 제가 여러분들이 안 되면 뭐 중간에 좀 댓글에다 좀 올려주세요.
이게 안 만들어지면 잘 댓글에다 올려드리고, 그럼 제가 문제점을 설명해 드릴게요. 여러분의 친절한 유나예린이 <clears throat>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액괴 소개는 끝났고요. 만드는 법은 유튜브 채널에 있으니 많이 많이 보주시고, 그 다음에 구독, 즐겨찾기, 좋아요 표시해 주시기 바라요. 그럼 이만 빠빠이. 안녕히 계세요.